우리는 일 장에서 여호와를 대적하는 대적을 멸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 하나님에 대한 말씀과 유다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앗수르에게 진노하신다라고 우리가 일 장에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 장에서는 이 앗수르가 패망할 때의 모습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앗수르를 공격하는 이 군대들, 이 군대들에 대한 묘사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왜 앗수르를 멸하시는가, 그 의도하심이 무엇이었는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앗수르를 치기 위해서 올라온 이 적군들, 이들을 갖다가 파괴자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앗수르를 멸하러 올라온 자들이니까 이들이 파괴자들이지요. 그래서 이 파괴자들이 니느웨를 어떻게 공격하고 있는가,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삼 절의 말씀 보면 이들 이 파괴자들이 올라온 이들의 무장 행렬이 어떤 모습이냐면 옷과 방패는 붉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창은 노송나무와 같다, 그렇게 말하고요. 병거는 새병거고 이 새병거가 미친 듯이 달리고 이 새병거가 얼마나 빠른지 햇불같이 번개같이 빠르다라고 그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의 옷과 방패가 붉다라고는 벌써 어, 사람들에게 위협감을 주잖아요. 사람들의 마음에 전의를 잃게 한다든가요. 그 두려움으로 가득 찬 그의 복장을 하고요. 창은 노송나무와 같다라고 하는 이 말은 그 창이 부러지지 않는다는 얘기지요. 나무가 노송이 되는 나무, 그거는 오랜 세월이 보면 그 나무의 그 질이 얼마나 딱딱합니까? 그처럼 이 창이 부러지지 않는 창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병거 모두가 새 병거예요. 이게 거리를 달릴 때 이 새 병거가 얼마나 빠른지. 그러니까 오늘 이 앗수르를 쳐들어오는 이 무장 세력들의 힘이, 그리고 그들의 훈련된 병사들이 얼마나 잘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빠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적군들의 전략이 어떤 전략이냐. 오 절의 말씀 보면 귀한 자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귀한 자들을 이 정예부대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이건 특수부대라고 하기도 합니다. 아, 이들이 먼저 공격을, 선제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특공대가 먼저 선제 공격을, 공격을 해서 저짝 성벽들, 저 방어 진지들이 방어하기 이전에 벌써 그, 그 성의 와서 그들의 공격 장비를 완비해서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 앗수르를 쳐들어왔던 이 바벨론과 이 메대가 여러분 그런 전술을 쓴 거예요. 특공 전술을 쓴 거예요. 지금도 이 전술을 쓰잖아요. 전쟁하기 전에 그 대군들이 가서 같이 싸움하는 게 아니라 특공대를 보내서 그 지역을 먼저 쑥대밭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군대들이 와서 점령하고 물건들을 약탈해가는 그런 전략을 쓰는 거거든요. 근데 그 전략을 누가 쓰느냐? 오늘 메대와 바벨론이 이 전략을 이 니느웨에다가, 이 앗수르에다가 쓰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방어진을, 공격 라인을 구축해서 먼저 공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육 절의 말씀 보니까 이 니느웨로 들어가는 모든 강물, 뚝을 만들어 가지고 이 뚝을 한꺼번에 허물어서 이 니느웨 성에다가 이 물을 보내므로 그 물이 그 성에 차서 그 성을 이 수, 물로써 멸망시켜 버리는 거예요. 참 이, 이 전략이 대단했던 거지. 이 니느웨를 갖다가 막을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거기를 갖다가 이 수문을 갖다가 마, 마, 막아서 그 물로 이 니느웨를 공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어떤 사람이 파괴자라는 거예요. 사실 저 댐이 무너지면요, 그 도시가 다 무너지거든요. 그 도시가 남을 것이 없거든요. 흔적 없이 사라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파괴자라고 오늘 명명한 이 바벨론과 이 메대 사람들이 여러분 이 앗수르를 그렇게 완전히 멸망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 약탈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칠 절과 구 절의 말씀 보니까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왕후, 왕후를 끌고 나가는 거예요. 벌거벗겨서 끌고 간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여기서는 이 왕후를 또는 여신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여기 말씀 보면 이들이 귀족들이에요. 왕족들이. 이 왕족들을 어떻게 끌고 가냐? 벌거벗겨서 끌고 간다. 뭐 그렇게도 끌고 가기도 하고요. 이들을 노예 행렬 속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그 왕들을 갖다가 왕의 존귀함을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이 사실 바벨론이 그런 일을 했거든요. 왕이나 거기에 있는 그 위에 있는 그, 그 왕족들을 끌고 갈 때요, 그냥 평범하게 수레로 끌고 간 적이 없어요. 오늘 우리가 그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이 유대가 멸망했을 때 시드기야 왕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 눈을 뽑고 쇠사슬을 묶어가지고 발에 착고를 해가지고 그 바벨론까지 일반 노예들 끌고 가듯이 끌고 갔단 말입니다. 바로 그 형편을 지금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니 그것을 그거 그들에 의해서 끌려간 이 사람들은 어떤 모습과 같으냐? 비둘기 모습과 같으라는 거예요. 비둘기. 슬피 우는 비둘기 모습처럼 그들에게 끌려서 가는 그 처량한 모습, 그 영광스러웠던 모습이 순식간에 사라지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뭐예요? 이 앗수르를 점령한 이들의 모습은 잔인하기가 그지없다는 것입니다. 인정사정을 봐주지 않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세병거가 이 거리를 휙휙 다니는데 번개불처럼 햇불처럼 다니고 그 창은 부러지지 않은 창을 가지고 사람들을 멸하니, 여러분 이 앗수르가 나만 하는 것이 있습니까? 더욱이 물러서 공격해가지고 그 성의 자체를 흔적도 막아버리니, 여러분 이들이 잔인하기가 그지없는 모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들은요, 이들이 갖고 있는 은과 금 모든 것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싹싹 긁어가잖아요. 여러분, 우리 바벨론이 그랬잖아요. 바벨론이 이스라엘 나라 유다가 멸망할 때 그 안에 있는 은금 어떻게 했습니까? 성전 기물까지 싹 다 가져가 버리잖아요. 하나도 남김없이 싹 가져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약탈자의 모습이요, 대단했다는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로 말미암아 이 니느웨 사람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는가? 팔 절과 십 절의 말씀 보면 이들이요 물같이 도망하여서 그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바벨론과 이 메대 사람들이 이 연합국에 올라오니까 오늘 여기가 어떻습니까? 성을 준비하고 그 백성들에게, 그 군사들에게 야, 나라를 지키자 해도요, 이들의 모습과 이 기세에 꺾여서 명령을 듣지 않더라는 거예요. 말을 듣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늘 이 바벨론의 복장이 어떤 복장이라 했습니까? 붉은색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들이 입었던 그 방패며 그 옷이며 붉은색이, 거기에 이들이 기겁했는지 이들이 명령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서라 서라 해도 돌아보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오는 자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군대가 싸움할 수 있겠습니까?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없지요. 다 도망가니까요. 그리고 십 절의 말씀 보면 이 백성들이 낙담해가지고 무릎이 서로 막 떨리는 거예요. 허리가 아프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은 창백해졌다는 거예요. 보는 순간 질렸고 이들이 잔인한 행위에 도저히 이들이 그들 앞에 설 수가 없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앗수르가, 이 니느웨가 멸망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과 십삼 절에 보면 이 앗수르의 무너진 모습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 전에 어떤 사-, 짐승과 같았어요? 이들은 사자와 같은 짐승이었다는 거예요. 사자. 여러분 정말 그랬잖아요. 어, 고대의 사회에서 이 앗수르만큼 여러분 제국이라는 이름을 듣지 않았지만 제국과 견줄, 그래서 이 바벨론이 앗수르를 점령하고 그 영지를 갖고 난 다음에 제국이라는 칭호를 받게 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요 이 앗수르 그만큼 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 앗수르를 표현하면 사자와 같았다는 거예요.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고 그런 사자와 같이 자기 새끼를 기르고 양육하고 굴에다가 먹을 걸 가득 채우고 모든 민족을 수탈해서 갖다 놨는데, 여러분 오늘 이 사자와 같던 이 앗수르가 어떤 운명이 되어버렸어요? 그렇게 당할 수 없던 그들이 보니까 젊은 사자를 찢어버린 처럼 찢겨졌다는 거예요. 젊은 사자가 얼마나 강합니까? 그런데 이 오늘 침략자, 이 파괴자 앞에서는 힘을 쓰지 못한 한갓, 하나의 짐승과 같이 약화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앗수르의 그 힘이 얼마나 컸어요? 그래서 외교관을 거기다 보냈잖아요. 그리고 십삼 절의 말씀 보니까 조공받는 이 외교관이 더 이상 있지를 못해, 파견되지 못해. 왜 그렇습니까? 바벨론이 올라오고 메대가 올라와서 그들을 파괴시켜 버리니까 어느 나라가 앗수르와 한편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앗수르의 모습이요, 그 사자굴 같이 강인했던 것이 순식간에 허접한 나라로, 허탈한 나라로 변화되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 앗수르를 멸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절의 말씀 보면 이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침략했었을 때에 포도나무 가시덩굴처럼 연약하게 그냥 그들을 갖다가 멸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 이 유다와 그리고 이 야곱의 자손인 이들은요, 그 이스라엘이요, 이 앗수르 앞에는요 정말 포도나무처럼 아무런 힘이 없는 존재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앗수르에게 대적자가 되어서 이제 바벨론과 메대를 동원시킨 거예요. 이 당시 때 이 바벨론에는 바벨론의 그 바벨론과 이 메대가 연합국이었거든요. 제국을 이루지 못했거든요.
나중에 바벨론이 이제 메대와 연합국 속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바벨론 제국을 이루게 되지요. 나중에는 이 메대가 이 바벨론을 쳐서 페르시아 제국을 이루잖아요. 이때 두 연합국이 왔던 사람이 나보폴라살이라고 하는 이 바벨론의 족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또 그 지역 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메대에서는 칵사레스가 함께 올라왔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사악했던 사람들이 잔인했던 것이거든요. 이들의 잔인함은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앗수르가 이들 잔인함에 치를 떨 정도로요, 이 두 연합국이 올라오게 됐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것을 누가 하셨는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랬어요. 십삼 절의 말씀은 내가 네 대적이 되었다 그래. 앗수르 내 너의 대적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앗수르를 멸망시킬 때 이 바벨론과 메대를 했을까요? 이 당시 때 왕이 누구라 그랬습니까? 이 요아스라고 하는 왕입니다. 이 요아스는요, 정말 하나님 안에 살고자 종교 개혁을 일으켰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의 법을 듣고 성전 수리하다가 그 율법의 말씀을 들으니까 통곡하고 기도하게 만들고 하나님 전을 거룩하게 만들고 거기 있는 이 남창의 집, 이 게이의 집을 헐어버리고요, 불살라버리고요. 이 종교 개혁을 일으켰어요. 하나님 바로 이것을 보신 거예요. 어, 이 앗수르, 앗수르에게 백 년 전에는 요나를 통해서 회개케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회개했는데 이젠 자기들이 사자 같은 생각이 들고 점령했고요. 하나님 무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삼키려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영적인 개혁을 일으킨 이 유다를 위해서 사실 이 앗수르에게 손을 보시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요시야에게는 이런 부흥을 줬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는 어떤 삶이 되죠? 이 이스라엘 백성이 예, 하나님의 말을 듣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잖아요. 이 요시야와 왕이요, 이런 하나님의 부흥을 일으켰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의 적국인 이 앗수르를 멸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바벨론과 이 메대를 사용해서 그 유대인들에게 교훈하자고 교훈하신 일이 있습니다. 오늘 앗수르가 사자같이 보일지라도 오늘 바벨론과 이 메대, 저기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조그만 이 나라들이 이 큰 제국을 삼키는 모습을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그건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고 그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모든 것들은 누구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고요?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배웠잖아요. 우리 일장에서도 배웠잖아요. 이 세상의 모든 중심은 성도가 중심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자연 환경이나 이 전쟁이나 이 역사를 보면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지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높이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을 더럽히는 신앙을 가져야 돼요. 사실 이 요아스는요, 자기 아버지 암몬도 살해당했거든요. 그런 사람이. 아, 그렇다면 이 요아스에게는 큰 그 뭐 반감이 있을 것 아니에요. 그런데 이 요아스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꺼져가는 심지 같은 이 유다가 하나님께서요, 그 앗수르 제국의 그 멸망을 눈앞에 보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역사는요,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보셔야 돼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영적인 것을 더 부흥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이 미국이 강하고 힘 있고 능력 있고 소용없어요. 오늘 여기 있는 일 절의 말씀 봐도, 야, 내가 파괴자를 보내니까, 침략자를 보내니까 너희 한번 성을 방비해봐. 너희가 할 수 있는 대로 다 해봐. 그랬는데 오늘 이 사자 같은 나라, 사실 이 사자 같다고 하면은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막강한 힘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 너 한번 다 동원해봐. 근데 내가 너의 대적이 돼버리면 너의 백성들은 물과 같이 그 오금이 떨리고 허리가 아프고 낯은 창백해져 움직이지 못하는 자들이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네가 명령해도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걸 보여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미국이요, 이렇게 강하다고 큰 소리치고 있지만 사실 하나님 안에 들어오지 못하면 우리의 이 미국의 운명이 따지고 보면 이 앗수르의 운명과 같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미국이 하나님으로 세우고 하나님 말씀 안에 서 있었던 이 나라가 이제는 그 말씀 안에서 벗어나고 있잖아요. 요시야라고 하는 이 조그만 유다가 얼마 됩니까? 유다 땅이 얼마나 돼요? 이 강원도 땅보다 못하는 그런 지역에, 그런 지역에 그 유다, 그 유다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앗수르라고 하는 거대한 나라를 물리쳐 버리시잖아요. 그때 그 앗수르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영적인 부흥이 있었다는 거예요. 신앙의 개혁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상을 제거하고요, 악을 제거하고 그 성전 안에 세웠던 갖가지 우상, 예루살렘에 세웠던 그 신상들 다 불살라 버리지 않았습니까?
음? 거기에 있는 그 남창들, 이 게이들을 다 쫓아내서 죽이고, 그런 영적 부흥이라니까 하나님이 제국, 큰 제국을 흔들어 버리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 미국은 안타깝게도 이 영적 부흥이 없다는 말이지요. 영적 부흥이 없다는 거예요. 악한 이 사상의 세습이 우리 미국 교회에 들어오고 있고, 그 들어와서 그것을 판을 치고 있고. 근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 성도 여러분들, 그걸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이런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어떤 것이죠? 우리의 영적인 삶을 온전히 이 해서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세대는 악해지고 세대는 하나님을 등진다 해도 이 믿음의 사람이 우리는요, 더 영적으로 살면 우리가 살던 우리의 시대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저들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뭡니까? 따지고 보면요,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같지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기 위해서. 오늘 주님 말씀하잖아요. 이 절에 말씀하시고 마지막 십삼 절에 내가 네 적이 되는 것은 유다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유다가 그 포도덩굴과 같고 아무것도 아닌 잘라졌던 그런 이 포도덩굴 같은 그 나라를 다시 번성케 시켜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의 역사 속에 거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삶에, 믿음의 의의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진정으로 우리 주님이 정말로 나를 통해서 나 때문에 이 나라가 보호받고 구원 얻는 그 은총의 자리, 나 때문에 우리 지역과 또 우리 사회가 하나님의 멸망에서 구원받는 그 믿음의 믿음의 그 줄기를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 세상의 변화를 보고 성도는 하나님께 가야 됩니다. 하나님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따라야 되고 세상이 뭐라 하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서 있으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 유다를 보호하듯이 보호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 삶, 삶 속에서도 주님이 나타나는, 주님이 나를 위해 싸워주시는 그 싸워주시는 그 은, 은총과 그 사랑을 모든 사람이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에 함께 기도하죠. 우리 함께 기도할 것은 아, 여러분은 이 세상의 중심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이 세상을 존치시키는 거예요.
또 우리 믿음의 사람을 위해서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변화와 환경을 주십니다. 왜 그러지요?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나님 안에 있게 하기 위해서. 오늘 앗수르의 멸망이 따지고 보면 어, 누구 때문에 그랬습니까? 뭐 이스라엘 영적 부흥을 통해서 하나님 뜻 안에 사니까 이 앗수르가 무너지는 그 형국으로 바뀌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어, 미국의 지금 안타까움이 무엇입니까? 아, 영으로 무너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미국이 강해도요, 영으로 무너지면, 영적으로 하나님의 등지면 하나님이 버려버려요. 주님 그러지 않아요. 네 한번 방비해봐. 일 절에 내가 파괴자를 보낼 테니까 네가 한번 방비해봐. 그 사자 같은 나라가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 강한 병사들이 오라 해도 도망가 버리잖아요. 무기를 내버리고 도망가 버리잖아요. 여러분, 이게, 이게 이 세상이에요. 근데 오늘 이 미국이 힘 있고 무기 있고 여러분 아무 소용없어요. 이 미국이 하나님 말씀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안 돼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더욱 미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 미국에게 은혜를 주시고 영으로 우리 성도들이 일어나지 못하면 미국은 무너져 버려요. 앗수르처럼 무너져 버려요. 우리 성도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성령으로 다시 변화돼서 이 남창의 집을 부서뜨려 어, 요아스가 종교개혁을 일으켜 앗수르가 무너졌던 것처럼 거대한 악의 세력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이 미국 땅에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우리 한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셔서 한국과 미국이 주님 안에서 주님의 보호받고 주님의 뜻을 주님 오실 때까지 증거하는 복된 민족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